아니, 뭔 불만인데? 단단히 삐졌는데? 뭔데 말을 해, 말을 해야 알지. 네가 말을 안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? 어? 갖고 와. 갖고 와. 갖고 와. 소녀야, 너가 원하는 거 갖고 와. <laughs> 소녀가 원하는 거 가방이야? 갖고 와. 엄마가 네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? 갖고 와. <laughs> 카메라 치워? 어? 아니, 카메라 치워? 갖고 오세요. 아니, 뭐야 이거. 에? 표정도 이상해. 응, 돼지. 우리 우주도 돼지. <laughs> 일어나! 일어나! 뭘까? 소녀가 삐졌거든? 뭐 때문에 삐졌는지 모르겠어. 뭐지? 아! 과일 안 줘서! 과일 안 줘서인가 보다. 아, 과일 안 줘서. 나 복숭아 다 먹었지. 아니, 근데 복숭아 나눠줬잖아. 아, 그래서 갖고 오라고 했을 때 갖고 올 게 없었구나. 갖고 와. <laughs> 복숭아 그렇게 먹고 싶었어? 진짜 어이없네. <laughs> 그래서 삐졌어. 행성이 끝. 소녀 일로 와봐. 아, 풀렸다. <laughs> 어. 응구, 아이고. 소녀야. <laughs> 이제 좀 웃네, 가시네가. 응? 토마토 먹고. 응? 행성아. 어이구. 어머. 왜 저래? 아니, 아까도 잘 뛰고 놀고 그랬는데? 아까 막 우주한테도 막.
맞아, 맞아.
야!
어머. 나스. 왜 자고 일어났더니 저러는 거지? 어메. 마음 아파. 속상해. 아픈가 봐. 막 자꾸 다리를 막 딛네. 뭐야?
저린 거야 뭐야?
어? 또 누르면 가만히 있는데? 얘 발 저렸나 진짜? <laughs> 너 발 저렸니? <laughs> 어? 기다려보자. 근데 너무 마음 아프게 우는데? 아니, 저린 거 치고 너무 마음 아프게 구는데?
응.
행성아. 에휴. <laughs>